팔경산이 보이네.
천지봉이 조망이 좋아서 여기서 한 바퀴 돌려보겠습니다. 왼쪽부터 보이는데 여기 이 고흥반도 끝에 그 외나로도입니다. 외나로도. 저 우주 발사하는데 여기 끝에 보일 건데 눈으로도 가물가물하게 보이네요. 우주 발사센터 뭐 있는데 우주선 띄우는데 외나로도고요. 외나로도는 봉래산 맨 왼쪽에 제일 높은 봉우리, 그게 봉래산인데 제일 높은 거는. 그리고 가운데 이게 나로, 내나로도죠. 그러니까 나로도에서 안쪽에 있는 거 내나로도. 그리고요. 여기 뾰족한 거는 여기 이게 상산이라고 그래갖고 그 뾰족합니다. 이백 몇십 미터. 저 위에도 기지가 하나가 있던데 옛날 기지 상산이라는 데고요. 그 거기에서 그 옆으로 이게 나로대교가 연결이 돼 있고요. 그 뒤에 큰 거 하나가 보이는데 희미하게 저 뒤쪽으로 뾰족한 거, 그 거금도입니다. 거금도 적대봉, 거금도 적대봉이고요. 반대쪽이 고흥반도 저쪽 끝이죠. 그 다음에 이쪽 그 정면에 있는 거는 이게 말이 엎드렸다 그래갖고 마복산, 바위산이고, 올라갈수록 여기 굉장히 멋있는 산입니다. 산은 그렇게 크지는 않은데 바위산으로 굉장히 볼 거 많습니다. 마복산이고, 그 사이에 그 동그랗게 올라온 거 철쭉 유명한 침등산입니다. 침등산 공해 철쭉에 여기 이쪽으로 보면은 요거 팔영산 있고요. 울퉁불퉁하죠. 백대명산 팔영산, 여덟 개의 그림자가 바, 바다에 비쳤다 그래서 팔영산이고, 앞에 요 뾰족이는 우미산입니다. 우미산, 우미산이고, 그리고 요게 뭐 재작년인가 다리들이 연결되어 갖고 낭도입니다. 낭도. 여수까지 건너가는데 이 섬들 연결해 갖고 다리가 여섯 일곱 개 정도 돼요. 긴 게. 그 낭도가 그전에는 섬이었는데 이제 섬, 지금도 섬이지만 <laughs> 다리가 연결돼 갖고 낭도고요. 여기가 다리들이 보이네요. 사이사이로. 요건 아까 오면서 하는데 안 가봤습니다만 하화도, 화화도, 화하도, 하화도 고요. 이 앞에 거 아까 건너 봉화산이고 그렇네요. 제도고, 요거는 백야도, 백야도고요. 백야도 뾰족한 거. 이봉 백호산이라고 하죠. 거기는 백호산이라고 그러고 다리로 연결되고, 또 여수 시내가 보입니다. 여수 시내 쪽이 쭉 보이고, 저쪽 끝으로 돌아서 요 앞에 쭉 산들 놓은 게 이게 돌산도입니다. 돌산도. 나무에, 소나무에 딱 가리는데 그래도 주봉은 보이네. 제일 높은 거 돌산도. 제일 높은 거는 봉황산이라고 그러고요. 돌산 종주하면 요 끝에, 요쪽 끝에죠. 요 끝에 여기 보리암인가 금오산, 요 금오산이라고 그러고요. 요 끝에 거기서부터 돌산 종주 쫙 돌산대교 끝나는 데까지 한 이십육 킬로미터짜리 돌산도고요. 이 다리로 연결된 건 요거는 화태도인데 뭐 크게 산이 없으니까 그렇다 치고요. 이쪽은 금오도입니다. 금오도. 지눌대사가 저기 나무로 새 만들어갖고 뛰었더니 하나가 금오산에 가갖고 딱 앉았다 그러고, 하나는 거금도 저쪽에 가서 앉아서 금오산. 여긴 뭐 금오도는 제일 높은 거 요 앞에 봉우리 제일 높은 거, 이걸 대부산이라고 하고, U자형으로 여긴 섬이 굉장히 큽니다. 저 뒤에 것까지고, 저 뒤에 희미하게 보이는